제품 팁! 지층 실험용 수조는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고정된 지지대 타입, 세 가지 각도의 경사면을 만들 수 있어요.
움직이는 지지대 타입. 수조를 살짝 눌러 지지대를 끼워 고정하면 돼요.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요.
지층 모형 만들기를 하여 지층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알아볼까요? 먼저 지층 실험용 수조의 경사면을 설치해주세요.
요렇게요.
네. 페트병에 물을 채우고 자갈, 진흙, 모래를 50ml씩 비커에 담아볼까요?
다 담았어요.
자갈을 경사면에 물과 함께 흘려보내주세요.
나는 자갈 흘려보낼 테니 너가 물을 부어.
좋아.
진흙도 똑같이 해보자.
쪼르르. 모래도 흘려보내서 지층 모형을 만들어 볼까?
아주 잘했어요. 이제 완성된 지층 모형을 관찰해보세요.
아, 지층에 줄무늬가 생겼어요.
실제 지층 사진과 지층 모형을 비교해보세요.
신기하다.
지층에 줄무늬가 생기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이 활동을 통해 지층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대해 알 수 있어요.
와니사이언스.